저는 도움을 청하러 갔다 와서 싸운 적이 있어. 싸워서 간 게 아니라 싸워서 갔다 온 게 아니라 도움을 청하러 갔다가 장모랑 싸우고 아내랑 싸웠어.
어머, 정말? 아, 뭐야?
말하는 방법이 어땠는지를 우리가 한번 들어봅시다. 말하는 방법.
아, 방법은 좋았죠, 처음에. 저희 내가 그랬죠. 우리 아내는 네. 설거지를 쌓아놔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 하셨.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는 아이, 아이 남자가 왜요?
네가 해 그러면.
음.
어, 말이 안 되지. 부엌, 부엌 들어가는 것 자체는 남자는 안 돼요.
그냥 저, 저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동, 동치미와는 그 다른 의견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막 깨끗이 치우진 않지만 정리정돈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예. 음.
맞아. 그런데 너 이렇게 쌓아놓으니까 싫은 거야.
음.
남자가 잔소리를 하는 것도 싫고.
음.
아, 자꾸 하다 보면 또 싸우게 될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내가 얘기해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음. 아하.
그래서 이제 같이 어머니 그래서 왜? 아, 최서방 만나서 장을 또 구워주시더라고요. 막 먹고. 어머니 사실 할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요. 경숙이 너무 설거지 싸놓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꾸 내가 잔소리 같아서 이제 하다가 하다가 지쳐서 이제는 어머님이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머님이 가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그러니까 아, 미안하네.
음.
그러면서 아, 그거 뭐 걔는 좀 원래 그 한꺼번에 치우는 스타일이야.
음.
그거 좀 그렇게 또 벼, 아니 우리 와이프 편을 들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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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편을, 어, 어, 예.
구나.
그러니까 아니 어머니 그게 아니잖아요.
어?
어머나, 어머.
어머님이 난 딸이잖아요. 음. 어머니 그러면 교육을 잘못 시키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싸우죠.
아 이게 이게 이제 아니 이게 이게
야.
와, 진짜 할 말 다 하고 사시네.
아니, 못할 말 하고
아니죠.
아, 못할 말, 못할 말.
사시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교육이 잘못된 거잖아요. 어떻게 저럴 수 있어요라고 내가 얘기하니까 어머님이 화가 나셨는데 그래도 어머님은 이제 내색을 안 하시더라고. 내가 오면서도 되게 기분이 안 좋더라고. 내가 또 너무 심하게 얘기했나?
어.
이런 생각을 왜 안 했겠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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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순간에는 화가 나서 얘기했지만 돌아오는 길에 내가 내가 무슨 아, 아차차 했지 사실은.
아차차 한 거죠. 어.
그게 왔는데 이제 최서방이 너 교육도 제대로 안 시켰다고 얘기하더라.
어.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 어머님이.
완전 열받지. 엄마한테 그렇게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가 이게 돈 거야. 어?
그렇지. 우리 엄마한테 가서.
당신은 내가 언제 청소 안 했냐고. 어?
와.
그래가지고 대판 싸웠어요.
이야.
그러면 내가 가기 전까지 당신은 했었어야지. 남, 남편이 싫어하면 했었어야지. 왜 한숨을 쉬어, 누나? <laughs> 아, 왜 한숨을 쉬어?
아우, 나 자기 같은 남자 처음 봤다.
아니, 왜? 아, 왜?
근데 사실 부부싸움하고 난 다음에 며느리들이 가서 어머니한테 예를 들어 생각해보세요.
네.
어머니, 어머니가 교육 잘못 시킨 거예요.
아, 저 있잖아요. 저 최홍림 씨, 저 너무 나쁜 놈이 돼가지고.
예. 아, 예. 저 그냥 깨끗하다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 그래서,
예, 예. 아니요, 안 들을게요.
그 뒤로는 안 그렇게 얘기하죠?
아, 그래서 내가 되게 조심 반성을 많이 해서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했어요.
반성을 많이 했죠? 예, 예. 예.